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더라고. 이제 호빠 선수가 이제 연락처를 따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더라고. 학두 오빠, 호빠 애들이 번호 따가놓고 연락 안 하는 건 뭐야? 그런 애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 일단 연락처 다 씨부리고 따놓는 거지. 귀찮으니까. 실장이 시켜. 그러니까 호빠 선수가 이제 손님한테 번호를 따는 이유는 이제 세 가지 경우. 아니, <clears throat> 호스트바 선수들이 이제 손님 번호를 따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왜 따냐고 이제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딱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실장이 시켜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실장이 면접을 볼 때 뭐 어떻게 면접을 보냐면, 여기서 너가 하는 거에 따라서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한 달에 진짜 100만 원도 못 벌고 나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1,000만 원 정도 버는 애들은 손님 연락처도 따고 뭐 손님 뭐 밖에서 사적으로 만나갖고 밥도 같이 먹어주고, 그러니까 너가 하는 거에 따라서 네가 호스트바 선수로 1,000만 원도 벌 수 있고 네가 하는 거에 따라서 5만 원도 못 가져갈 수 있단 말이야. 막 이런 식으로 강요를 많이 해. 그러니까 손님들이, 왜냐면은 이제 가게 업주 입장에서는 호스트바 선수가 손님을 막 꾀어내갖고 얘가 이제 어머 나한테 미쳐갖고 맨날 오면은 술을 팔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마담은 선수를 통해서 와리를 떼먹을 수 있는 거고 사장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꾸 선수들한테 손님한테 잘해, 손님한테 사랑하는 척해, 손님한테 헌신적인 척해, 손님 번호 따서 손님 없으면 죽을 것처럼 행동을 해. 그럼 결국 찾아오게 되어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번호를 무작정 따. 그리고 난 다음에 테이블 끝나잖아. 그러면은 이제 실장이 막 먼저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 손님 번호 땄어? 손님 번호 땄어? 왜냐면은 실장들도 가끔가다 이제 손님 연락처를 물어봐야 되는데 내가 물어보면 안 알려줄 것 같으면 자기 옆에 앉은 이상형인 선수가 물어보면 쉽게 알려줄 것 같잖아. 그러니까 실장 입장에서는 너 아까 그 번호 따는 연락처 좀 나한테 전달해봐. 이래갖고 연락처를 먼저 받아놓는 거야. 그러니까 뭐 강학순 010 땡땡땡땡땡땡땡. 실장은 이제 연락처에 저장을 해놓고 이제 선수가 따놓은 거를 이제 공유를 하는 거지. 약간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마케팅의 종류지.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가 자기 몸값을 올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지. 그러니까 몸값을 올리려고 하는 경우는 뭐냐면, 내가 만약에 연락처 10개를 갖고 있어. 근데 연락처 10개를 갖고 있는데 얘네들이 다 나한테 헌신을 하고 나한테 미처 못 살아. 내가 진짜 잘생긴 호빠 선수야. 그러면은 내가 A 호빠에 있든 B 호빠에 있든 지역은 거기서 거기잖아. 강남권이고 강남권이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홍대권이고 홍대권이고 마포구 쪽이든 강남구권이든 어디서 어디잖아. 그러니까 내가 가게를 옮기더라도 막말로 따져갖고, 응? 내가 이 손님을 내가 비가게로 옮겨도 땡길 수 있게. 그럼 나는 TC를 계속 벌 수 있는 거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연락처를 딴 A라는 여자 손님이 겉보기에 존나 거지야. 막 술도 안 쓰고 술값도 안 내고 막 TC도 외상 가고 그래. 근데 얘가 어느 날 어떻게 변질될지 모르는 거야. 모든 사람 인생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보험 같은 거지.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어느 날 복권에 당첨되든가 아니면은 뭐 재산을 물려받다던가 아니면은 얘가 내가 엄청 좋아하는 누나의 아는 지인이든가. 그러니까 이 손님한테 막대하다가 얘가 어느 말을 퍼뜨릴지 몰라. 근데 또 이 손님이랑 이 손님이랑 연결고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손님이기 때문에 일단 모든 손님을 연락처를 다 땅해 놓는 거야. 그리고 아무리 거지라도 아무리 호파를 안 좋아하더라도 사람은 언젠간 외로움에 미칠 때가 한번 찾아오고, 사람은 언젠간 이제 뭐랄까, 내가 전 재산이 50만 원이라도 50만 원을 다 쓰고 싶은 날이 언젠간 찾아와요. 내가 술을 안 좋아하더라도 술을 먹고 싶은 날이 언젠간 찾아와. 이게 언젠간 찾아올 그 심리를 알기 때문에 언젠간 그날이 찾아오리라 이러고 연락처를 따놓는 거지. 그리고 그런 손님들한테 내가 먼저 연락을 안 하죠. 왜냐면은 얘네가 외로움에 미쳐갖고 나한테 언젠간 먼저 연락을 할 게 뻔하니까. 왜냐면은 연락처를 따놓고 한 번은 연락을 해놓잖아. 어제 잘 들어갔어요. 이런 멘트는 한 번씩 던져놓잖아. 그러니까 내 연락처는 상대방이 아니까 결국에는 언젠간 나한테 연락이 올 거라는 점. 그러니까 외로움에 막 미치고 이제 뭐, 약간 그런 거지. 그런 거를 이제 이용하는 거지. 뭔 말인지 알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약간 호빠 선수들이 번호를 따는 경우는 보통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뭐 추가로 네 번째 경우, 진짜 내 이상형이라든가, 내 이상형이라서, 근데 이게 사람들이 되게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내 이상형이니까 아우 뭐 그러면 내가 자기의 이상형일 수도 있으니까 번호를 땄겠네? 그럼 나랑 호빠 선수랑 연애를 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오만인 게, 여러분들 진짜 반대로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한테 비유를 이렇게 하면 미안한데, 예를 들어서야 여러분들이 지금 룸사롱 아가씨로 일을 하고 있다고 그러세요. 근데 이제 룸사롱에 잘생긴 남자 손님이 왔어. 아니 여러분들이 만약에 남자에 미친 상태라면 이 잘생긴 룸사롱에 온 남자랑 연애를 하고 싶어요? 하룻밤 잠자리만 하고 싶어요? 아니면 파트너로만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룸사롱 다니는 잘생긴 남자랑 연애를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죠? 근데 이 남자가 너무 잘생겨서 잠자리는 어느 정도 하고는 싶잖아요. 그쵸? 만약에 내 진짜 꿈꿔왔던 이상형이라면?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호빠 선수도 마찬가지지. 호빠 다니는 여자 손님이랑 연애할 생각은 잘 안 갖죠. 잘 안 갖지. 그러니까 얘를 연락처를 땀으로써 얘한테 내가 조금 좋아하는 티를 내면은 내가 뭐 막말로 남자들 말하는 대로 내가 꼴릴 때마다 얘를 따먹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싼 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호빠 선수가 내 연락처를 땄다고 뭐 얘랑 연애를 하고 내 이상형인데 얘랑 사귀고 내가 호빠 선수랑 연애를 하고 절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반대적인 비유를 얘기함으로써 그러니까 호빠 선수가 손님한테 연락처를 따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한 이제 알죠? 호빠 선수가 번호 땄다고 막 연애할 생각에 막 연애 선포가 꿈틀거리고 막 이런 거는 사실은 엄두도 안 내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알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더라고. 이제 호빠 선수가 이제 연락처를 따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더라고. 근데 결국엔 교육으로 번호를 따는 것이고, 내가 만약에 얼굴이 어느 정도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호빠 선수가 연락처를 땄다. 이거는 그냥 나를 정말 저렴한 생각한다 정도로 생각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뭔 말인지 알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로 얘기하자면 지금 호빠 다니는 이제 손님들 중에서 물론 호빠 다니는 시청자들도 있겠죠. 이제 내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호빠 선수들한테 다 이제 일러 바쳐요. 너 나 싼 년이라고 저렴한 년이라고 생각해서 연락처 땄니? 이러면 호빠 선수 입장에서 뭐라 그러니? 아니, 당연히 아니야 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머리가 이제 띨빵한 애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알고 있는 패를 이제 호빠 선수한테 이제 낱낱이 이렇게 알려주는 스타일들은 푼수고, 이제 내 말을 어느 정도 인지를 한 상태에서 조심조심 하면서 자기도 즐길 거 다 즐기고 몰래 몰래 남자친구도 다른 멀쩡한 건전한 돈 많은 남자친구 사귀는 게 진정한 승리자겠죠. 그쵸?